안녕하세요. 한류문화뉴스 K-웨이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올해 말 일본에서 팬미팅을 열기로 했는데요. 아베 정권을 규탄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만큼 팬미팅 소식이 전해지자 에스엔에스 등에선 팬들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국 관계가 최악의 상황인 만큼 일부에선 취소를 요구하는 한편 정치와 문화는 별개라고 맞서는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이번 주 K-웨이브도 핫이슈로 출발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영국 엠티비 주최 투표에서 올해 가장 핫한 슈퍼스타로 선정됐습니다. 영국 엠티비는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십구 엠티비 Hottest Summer Superstar에 방탄소년단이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레이디 가가, 블랙핑크, 아리아나 그란데, 카디비 등 오십 인 후보 가운데 온라인 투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총 사천사백만 표가 넘는 투표수 중 천구백칠십여만 표를 받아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반기 이천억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미울 필요 없이 현장의 다양한 트랙을 마련해
빅히트는 최근 열린 회사 설명회에서 음원과 음반, 공연 컨텐츠 등에서 고루 성장해 올해 상반기 지난해 연간 매출과 맞먹는 수준인 이천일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거리가 두 개가 정배 축 한 명의 개가 같은 모습으로 길게 줄을 섭니다.
빅히트는 향후 웹툰과 소설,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장르로 확대하는 트랜스 미디어를 실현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온라인으로 선주문한 온라인으로 집에서
방탄소년단 지적재산권을 활용한 두 번째 게임 프로젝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K게임은 발전을 거듭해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빅히트는 음악 산업 역시 이러한 혁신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빅히트가 바로 그 혁신을 이루어내고 패러다임을 바꾸는 주체가 되고자 합니다.
걸그룹 트와이스의 Likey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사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이천십칠 년 시월 공개된 Likey 뮤직비디오가 지난 이십이일 유튜브 조회수 사억 건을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티티에 이어 통산 두 번째 사억 뷰 달성입니다.
앞서 트와이스는 데뷔곡 우아하게부터 최근곡 Fancy까지 열한 곡의 활동곡 뮤직비디오가 모두 일억 뷰를 넘어섰는데요. 데뷔곡부터 열한 번 연속 일억 뷰 돌파는 K-팝 걸그룹 사상 첫 기록입니다.
사람이 되고 싶어 더 아름답게 널 안을 수 있게 잠들지 못한 잠들 수 없는 잊지 말아요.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 같아요. 아무 이유 없이 눈물 나는 날에는 그댈 찾아가고 있네요. 이렇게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Don't for me 너를 떠날 수밖에.
오늘은 독립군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여기 마지막 조선이야. 뺏기면 전부 끝이야.
귀신이 하는 것과 다름이 없어야 할 것이야.
시장에서 대피 중인 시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This is not good. We're going for a ride!
Like movie directors.
Welcome to my island, mother.
Either love me or leave me alone.
쏘는 순간 우리 모두 끝장인 거야.
어차피 쟤는 내 딸이 아니라며. 그러니까 잘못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
절대 믿지도 듣지도 마.
마을 축제
몰래 갔죠. 생겨버렸죠. 나도 모르게
아련한 손짓해 용맹한 사내들 신이 사랑한 신이 축복한 담 몸에 넘치는 붉은 땀 붉은 피. 가스콘 가자! 말해다오 초라하고 어리석은 절망 따윈 간다 우리 함께 간다.
김고은과 정해인이 구십 년도를 배경으로 한 이른바 레트로 멜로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복고풍 감성의 사랑 이야기, 유열의 음악 앨범인데요. 어떤 영화인지 두 배우에게 직접 들어봅니다.
유열이 처음 디제이한 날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일 일.
현우야 안녕. 너를 마지막으로 봤을 땐 추워서 코끝이 빨갰는데.
사실 연락 없는 네가 슬프다. 그때 나는 기다렸는데.
미수야.
어떻게 지냈어?
이십 대의 두 남녀가 어, 음, 한 라디오 프로그램을 통해서 관계의 시작이 되고 또, 어, 긴 세월 동안, 어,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면서, 어, 개인의 성장들이, 어, 있는 그런 지점을 다룬 영화입니다.
유열이 처음 디제이한 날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일 일.
어, 미수라는 인물은 굉장히 현실에 발을 붙이고 사는 그런 친구였고 뭔가 도전하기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늘 선택해오는 그런 친구였는데 현우라는 인물을 만나면서, 어, 무언가 완전히 바뀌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은 더,
그때 나는 기다렸는데.
미수야.
어, 자신이 원하는 방향에 대해서 좀 용기 있게, 어, 선택을 할 줄 아는 그런 인물로 성장을 한 것이 가장 매력이
뭐 연락이 닿지 않거나 그래서 더 간절하게 보고 싶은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모두 내가 한 선택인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 우연히 흘러나온 어떤 노래처럼
이 집으로 갈게.
기다릴게.
정말 우연히 만난 미수와 현우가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가진 게 많으면 더 가지고 싶겠지만 난 강력한 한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그런 사람이야.
천구백구십사 년도가 이제 유열의 음악 앨범이 실제로 시작했던 연도고요. 구십사 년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 긴 시간 동안 서로를 마음에 품은 채 음, 닿을 듯 닿지 않을 듯 계속 인연의 끈을 이어가는 그런 레트로 감성 멜로 영화입니다.
설명 불가능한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사람.
더 간절하게 보고 싶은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근래 보지 못한 시나리오였어요. 굉장히 잔잔했고 또 참 일상성을 다룬, 그래서 무언가 어떤 지점에 큰 임팩트가 있다기보다는 흘러가는 이야기였고 그 안에서 참, 음, 큰 힘이 있다고 느껴진 게 사실 음, 우리가 사는 공간에 사는 것이 일상이기 때문에 어, 이게 오히려 더 큰 어, 공감과 힘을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좋아해. 왜 그땐 그 한마디가 힘들었던 걸까?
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또 비단 청춘뿐만 아니라 그냥 어, 현대인들에게 많은 지점들이 공감이 갈 것 같아요. 이게 꼭 사랑 이야기뿐만이 아니고 어, 그 안에 그 내면의 고민이나 자기 내면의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서 지나치게 어떠한 판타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떠한 굉장히 슬픈 감정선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좀 부담이 없는 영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나 좀 믿었으면 안 돼?
우리 제발 멀쩡하게 좀 살자!
사실 난 지금 아주 많이 후진 상태야. 좋은 일 생기면 다시 연락하자.
그쵸. 제가 정확히 구십사 년도면 여섯 살이니까요. 근데 연기를 할 때 특정 연도를 크게 염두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그때 그 시절에 핸드폰도 지금처럼 이렇게 편하게 상용화가 되지 않고 뭐 이렇게 스마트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불편함은 있었지만
아직 오픈을 안 했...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콩으로 만든 거 없나?
제가 또 워낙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또 사랑을 함으로 할 때 약간 기쁨이나 슬픔 그런 느끼는 감정들은 그 시대나 또 지금 살고 있는 시대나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두부나. 열심히 하자. 이거 옮기면 되죠?
그래서 연기를 할 때 정말 그 순간순간에 빠져서 연기를 했고요. 물론 뭐 핸드폰이나 이런 게 잘 없기 때문에 연락을 잘 편하게 못해서 뭐 오는 답답함이 있지만 저는 그 답답함도 애틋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찍었어요. 진짜 재미있게 찍었고 되게 다양한 연도가 나오기 때문에 또 다양한 그, 시, 그 시대에 제가 성장하는 실제 모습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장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좀 촬영을 하면서도 되게 그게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아저씨
어떻게 지내?
소중한 그 기억들을 불러봅니다.
기적 참 별거 아니야. 그치?
프로듀스 엑스 백일과 마찬가지로 투표 조작 논란에 휩싸인 프로그램 아이돌 학교 팬들이 엠넷을 상대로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팬들이 직접 스타를 만든다는 콘셉트로 인기를 끌었지만 결국 투명성에 대한 의혹이 생긴 건 그만큼 방송국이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이런 잡음들이 어렵게 쌓아올린 한류의 위상을 갉아먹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럼 이번 주 K-웨이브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술이야 술이야 맨날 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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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술이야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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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술이 들어간다.
Oh my god.
말해주지 마. 어제 내가 진짜 많이 취해서 실수를 많이 했어. 미안해 임마. 괜찮지 않지만.